안녕하세요. 동안설계노트 김지환 원장입니다. 요즘 안면거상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병원도 많고 설명도 제각각이라서 어디서 수술을 받아야 할지 고민이 엄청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거상술을 중점적으로 진료하는 의사로서 좋은 안면거상 의사를 선택할 때 꼭 확인하셨으면 좋을 네 가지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얼굴 전체를 하나의 구조로 이해하는 의사입니다. 안면거상은 단순히 피부를 당기는 수술이 아닙니다. 노화는 눈과 볼, 입매, 턱선, 목선, 그리고 이마와 헤어라인까지 얼굴 전체 구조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단순히 안면거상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요즘은 안면거상에도 뭐 deep plane, dual plane, extended, high 같은 수많은 이름들이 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수술 받는 입장에서는 중요한 것은 이런 이름이 아닙니다. 어느 부위에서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걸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수술과 어떤 시술의 조합이 필요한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안면거상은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만병통치 수술이 아닙니다. 노화의 원인은 사람마다 다르고 그 방향과 깊이, 속도도 모두 다릅니다. 따라서 좋은 의사는 단순히 당겨드릴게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얼굴의 노화는 한 부위에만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지방성형, 이마, 눈, 입매교정, 그리고 재생시술까지 폭넓게 이해하고 얼굴 전체의 균형을 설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얼굴을 구조적으로 보고 개개인의 맞춤형으로 어떤 수술을 받아야 될지 계획할 줄 아는 의사, 그런 의사가 진짜 거상술을 잘하는 의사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장기적인 동안 플랜을 제시하는 의사입니다. 좋은 의사는 환자의 라이프스타일, 나이, 직업, 회복 기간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지금 당장 필요한 수술과 앞으로 관리해야 할 부분을 나눠서 계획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미니 거상으로 충분한 분도 있고 몇 년 뒤에는 목선 교정이나 볼륨 복원이 필요한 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의 흐름을 고려해서 단계적으로 동안 플랜을 세워주는 의사가 결국 장기적으로 가장 자연스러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셋째로는 회복 과정까지 책임지는 의사입니다. 거상술은 단순히 잘라서 당기는 기술로 끝나지 않습니다. 대부분 중년에서 진행되는 수술인 만큼 수술 전에는 건강 상태와 마취 안전성 등을 꼼꼼히 체크해야 하고, 수술 후에는 붓기, 멍, 흉터, 감각 회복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좋은 의사는 회복을 단순한 사후 관리로 보지 않습니다. 고압산소 치료나 레이저 치료, 회복 주사 등 자신만의 회복 프로토콜을 갖추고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부분이 결국 회복 속도와 결과의 질을 결정합니다. 네 번째로는 전체를 직접 컨트롤할 수 있는 한 명의 주치의입니다. 이마 따로, 눈 따로, 거상 따로, 회복 따로 이런 분업 구조로는 얼굴 전체의 밸런스를 맞추기 어렵습니다. 좋은 거상 의사는 이마를 설계하면서 눈의 위치를 계산하고 볼과 턱선을 디자인하면서 목선까지 함께 고려합니다.
얼굴 전체를 하나의 구조로 보고 수술을 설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 여러 케이스를 하는 것보다는 한 명의 환자에게 집중하는 구조가 훨씬 이상적입니다. 상담부터 수술, 회복까지 전 과정을 한 의사가 직접 책임지는 시스템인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안면거상은 얼굴의 시간을 되돌리는 수술입니다. 기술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진단과 설계, 그리고 회복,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 쏟는 집중이 어우러져야 합니다. 여러분께서 의사를 선택하실 때 계통적인 진단력, 장기적인 플랜, 회복 통찰력, 그리고 전 과정을 컨트롤하는 능력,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매일 한 분 한 분의 얼굴을 설계한다는 마음으로 진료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젊어지는 수술이 아니라 당신의 얼굴 구조에 맞는 회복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노화로 인해 처짐, 꺼짐, 주름이 고민이시라면 저를 찾아와 주시면 어떤 수술 방법이 적합할지 충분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